전 오늘 옛사랑이란 곡.
남들도 모르게 서성이다 울었지. 지나온 일들이 가슴에 사무쳐 그대 생각이 나면 생각난 대로 내버려 두듯이.
저는 그냥 이 노래 부를 때 사실 저도 옛사랑을 좀 떠올리면서 부르고 싶었는데 저도 모르게 그냥 저는 엄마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제 연습할 때 자꾸 이렇게 울컥울컥 하더라고요, 저는. 네. 왜 엄마 생각이 나지? 이러면서. 그래서 아, 사람마다 이 노래라는 게 아, 다 이렇게 느낌이 다르구나, 정말. 각자의 또 옛사랑이 다 다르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효도하는 방법을 바쁜 모습 보여드리고 뭔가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엄마한테 더 잘할 걸. 그래서 엄마가 너무 생각보다 빨리 가셔서 돌아가시자마자 다음 날도 스케줄이 있었어요. 캔슬이 안 됐었고, 그래서 엄마 영정사진 앞에서 그래서 노래 연습을 했었어요. 다음날 불러야 되는 곡을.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일곱 번째 무대입니다. 바다!
노래를 불러보니까 저는 저희 엄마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제가 그 어머님 임종을 못 지켰는데 뮤지컬 하느라고. 그래서 그때 다 못 전했던 마음을 오늘 이 명곡을 통해서 제 마음을 한번 담아서 노래하겠습니다.
남들도 모르게 서성이다 울었지. 지나온 일들이 가슴에 사무쳐 텅 빈 하늘이 불빛들 켜져가면 옛사랑 그 이름 아껴 불러보니 창바람 불어와 옷깃을 여미우다 후회가 또 화가 난 눈물이 흐르네. 누가 물어도 아플 것 같지 않던 지나온 내 모습 모두 거짓인 걸. 이제 그리운 것은 그리운 대로 내 맘에 둘 거야. 그대 생각이 나면 생각난 대로 내버려 두듯이 흰 눈 내리면 들판에 서성이다 옛사랑 생각에 그 길 찾아가지. 광화문 거리 흰 눈에 덮여가면 하얀 눈 하늘 높이 자꾸 올라가네.
이제 그리운 것은 그리운 대로 내 맘에 둘 거야. 그대 생각이 나면 생각난 대로 내버려 두듯이. 사랑이란 게 지겨울 때가 있지. 내 맘에 고독이 너무 흘러 넘쳐 눈 녹은 봄날 푸르른 잎새 위에 옛사랑 그대 모습 영혼 속에 있네. 영혼 속에 있네.
여러분 환영하는 여러분, 바다의 무대
너무 눈물이 어떡해요. 노래를 잘 못했어요. 너무 눈물이. 어떡하지?
눈물이 보이네. 야, 이 사랑 노래가 바다 씨가 이렇게 부르니까 왠지 이 서른쯤에 이렇게 겪는 사랑의 아픔들이 이렇게 참 이렇게 싹 스쳐 지나가듯이 이렇게 좀 생각이 나네요.
근데 이 노래가 가사말이 아마 여러분도 불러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생각이 나요.
그러니까, 예, 예,
막 가슴속에 이렇게 뭔가 스물스물 올라오는 게 있어요.
예, 예,
네.
바다 씨 옛사랑 들으면서 저도 모르게 그냥 감정이입이 됐어요.
예.
바다 씨는 어머니를 생각하셨겠지만 저는 또 다른 저의 사연에 빠져들게 되는 거고, 바다 한가운데 딱 혼자 외롭게 서 있는 그 엄마한테 가고 싶어도 못 가는 그냥 딸의 마음, 그런 걸 표현했어요.
예.
그 노래 연습을 하면서 계속 엄마를 만나고 <clears throat> 그래서 죄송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곡을 통해서 엄마를 연습을 하면서 계속 만난 그런 기분이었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저한테는 그냥 불후의 명곡 그리고 이문세 선배님의 이 곡이 제 인생에 그냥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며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팍 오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스며든다는 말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헤어진 사람이 좀 생각나나요? 옛 생각이 좀 나나요?
아니, 전 지금 너무 행복해서요. 첫사랑입니다. 첫사랑하고 결혼했기 때문에.
아, 예.
진짜로요?
네, 그럼요.
아, 그럼요.
알겠습니다. 예. 무조건 첫사랑입니다. 예.
명곡 판정단 여러분의 결과를 알아보겠습니다. 결과 보여주세요.
자, 슬픈 무대를 꾸민 정성화의 무대를 진짜로 슬픈 눈물을 흘린 바다가 1승을 차지할 수 있을지 과연!
아, 404.
에헤이. 정성화 3연승 404점 3연승을 차지했습니다.
아, 바다가 진심으로 축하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정성화 씨. 자, 그래요. 예, 예. 굳이 앉지 않으려고 바다는 했는데, 예, 정성화 씨 끝까지 포옹을 한번, 예, 하셨군요. 예. 감사합니다.
진짜 안 울어야겠다는 생각만 계속 저 빨간 거 보이죠. 계속.
진짜로 이렇게 보여줄래요? 진짜 너무 빨간데?
예쁘게 봐주세요. 제가 많이 울었지만 그냥 예, 여러분들한테는 그냥 감정을 같이 소통한 그런 무대였길 바랍니다. 네.
410점? 412점 이렇게 넘지 않을까라고 다들 생각을 하셨을 텐데 지금 계속 지고 있거든요. 지금 어떠세요?
목이 좀 타네요.
<laughs> 지금 긴장이 되시나요?
<laughs> 저는 오늘 즐기려고 약간 템포 있는 곡을 준비했는데
네.
욕심 내볼 만한가요, 지금?
진지한 걸로 한번 바꿨어요.
진지한 걸로.
자기 콜라 좀 갖다 주세요.
왜요? 체했어요? 체했나요? 물 줘요? 물 줘, 물? 후배는 빵 먹고 빵가루 치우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가요계 훈남 아닐까요? 자,
여러분, 가수가 되세요. 가수가 되세요.
그게 뭡니까?
아껴주려고!
이정과 김태호가 다 치워드립니다. 네. 먹기만 하세요.
지금 정성화와 겨룬.